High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오늘 오전 기준에 비트코인이 정확히 미국 달러 기준 124.5K까지 all-time high를 찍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비트코인은 강력한 화폐입니다. 그 즉슨 경화인데 이제 비트코인 공급량 2100만 개 중에 정확히 1990만 개가 채굴됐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계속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패턴은 정말 간단한데요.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사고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홀드하는 겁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여러분들의 화폐 구매력이 증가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돈으로 원하고 싶었던 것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었던 거를 즐기면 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은 다른 자산과 다르게 공급량이 2100만 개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 즉슨 미국의 대형 금융기관 그리고 전 세계 인구가 비트코인을 사기 시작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비트코인은 지금 가격보다 훨씬 더 큰 가격으로 밀리언 달러를 갈 것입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공급량이 고정되어 있는 유일한 절대적 희소성 상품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변동성 심하냐, 왜 이렇게 이거 가격이 횡보하냐, 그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작년 2024년 8월 14일 날 비트코인을 샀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얻는 수익은 대략 보면은 100%가 넘습니다. 보이시죠? 정확히 더블 났습니다. 더블. 이렇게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상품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여러분들이 오늘 사면은 장기적으로 2029년까지 홀딩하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홀딩하는 기간에 다 팔아 제낍니다. 왜냐하면은 비트코인 변동성과 그리고 비트코인을 공부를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어떻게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보내고 그리고 개인 지갑에 있는 비트코인을 이제 비트코인을 어느 정도 매도할 때 거래소에서 보냈는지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사기 시작하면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구매하기 전에 무조건 비트코인 필독서 The Bitcoin Standard, The Fiat Standard를 열심히 읽어보시고 그리고 비트코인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개인 지갑, 콜드카드, 제이드, 키스톤 등등 여러 개의 개인 지갑이 있는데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맞는 개인 지갑을 사셔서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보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2030년까지 비트코인을 존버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다른 인생을 살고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비트코인은 2년 전과 대비해서 가격이 진짜 많이 올라갔습니다. 보시면은 2023년 8월 14일 날 이때 비트코인이 미국 달러 기준 정확히 28K에서 29K 왔다 갔다 했는데 정확히 보면은 300%가 넘게 상승했죠. 만약에 이렇게 반복돼서 여기서 320%가 올라갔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은 1 비트코인 가격은 미국 달러 기준 보면은 대략 500K가 대략 500K 정도 되겠네요. 어마무시한 돈입니다. 4배 가까이 되는 수익이죠. 항상 장기적인 관점으로 비트코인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단기적인 흐름에 볼 경우 여러분들은 장기적으로 돈을 못 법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떨어지고 계속 매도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은 큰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즉 트레이더인데요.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능이 타고난 사람들입니다. 아니면 정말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트레이더로 정말 큰 돈을 벌지만 이제 본업이 있고 이제 현생에 집중을 못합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모아가시고 장기적으로 홀딩하면 비트코인 화폐 구매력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내 전자기기를 업그레이드 해야 한다, 뭐 아니면은 집을 큰 데로 가야 되거나, 아니면은 해외여행을 비즈니스 클래스 타고 가던가, 아니면은 자녀를 위해 또 이제 미국 유학을 보낸다던가, 아니면은 내 커리어를 위해 비트코인을 어느 정도 매도해서 자격증 공부를 열심히 한다든가, 그 선택지는 다 본인한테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시간 선호도인데요. 여러분들이 시간 선호도가 낮으면 장기적으로 부를 축적할 수 있고 장기적인 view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시간 선호도를 낮추시고 여러분들의 만족감을 뒤로 미루시고 비트코인을 사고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그냥 여러분들은 원하는 거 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전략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